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진짜 영어 실력을 위로 올려드리고 있는 위준성 쌤입니다. 자, 오늘 영어 면접 유용한 팁, 영면 팁 오랜만에 갖고 왔어요. 일곱 번째 시간이 되겠고요. 네, 앞에, 앞에 우리 여섯 번째 시간에 제가 교포 선생님과 대화 나누는 거, 카타르항공 갔다 오고 난 다음에 대화 나누는 그거 있으니까 꼭 한번 보시면 어, 영어 듣기에도 도움이 될 거예요. 표현도 좀 배우실 거고 영어로만 대화하니까요. 오늘은 영면 팁 일곱 번째인데 제가 뭘 갖고 갈까, 뭘 얘기할까 하다가 평상시 여러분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Practice makes perfect. 네, 연습이 완벽함을 만든다. 이거는 너무나 아, 많이 알고 있으니까. 그러면 연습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거를 좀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연습을 자주 하면 좋긴 한데 평상시에 여러분이 말을 할 때 면접을 염두에 둔 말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일 대일로 네, 수업을 하다 보면 이제 제가 진행하는 수업이 이제 일 대일 빌드업 스피킹인데 하면 우리 친구들이 면접 준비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얘기할 때는 굉장히 좀 뭐랄까 편하게 얘기하거든요. 너무 좋은 거죠. 근데 자, 우리 한번 뭐 이렇게 주제를 줘볼 테니까 스피치 해볼까? 뭐 이랬을 때 이제 긴장하거나 떠, 떨어하는 이런 어, 케이스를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연습은 되게 중요한 거야. 그런 것들 어, 면접의 유형에 비슷한 걸 가지고 와서 이렇게 한번 해보는 게 중요, 중요하고요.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부분은 평상시에 얘기할 때도 약간 면접을 염두에 둔 영어를 한번 해봐라. 그러니까 for example, 그 캐주얼하면 막 yeah, yeah, yeah 이렇게 하잖아요. 그, 그 좋아요. 근데 그 면접장에서 yeah, yep 이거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yes, you're right, that's right, absolutely, exactly, yes. 그래서 yeah 대신에 instead of yeah, yes. Why don't you just say yes? That's right. You're right. 하면서 이렇게 긍정 이렇게 해주면서 이런 말투. 그러니까 조금 면접을 염두에 둔 좀 semi formal, 너무 formal한 극진한 말이 아니라 조금 비즈니스 formal 이런 말투에 조금 익숙해지면 좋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냥 small talk를 하더라도, 그러니까 여러분이 주변에 있는 외국인들과 이렇게 영어를 할 때는 굉장히 친하게 casually, like you can talk with them freely 할 수 있는데 조금 면접을 앞으로 내가 앞두고 있고 면접을 봐야 되는 분들은 말투 자체를 조금만 이렇게 조금 누가 보더라도 어, 조금 formal해, 약간 어, 그런 말투는 면접에서 쓰는 것들이 많은 것 같은데 그런 표현들을 일부러 의식적으로 써야 면접장에서도 그렇게 한두 개씩 나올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만 더 들면 막 마무리 지을 때 우리가 뭐 좀 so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so가 틀린 건 아닌데 한 번 정도 therefore, 그죠? 한 번 정도 여러분 the bottom line is that 이 영어 면접 시 유용한 표현이 있습니다. 여러분 꼭 그 시리즈도 함께 해주세요. 영어 면접 시 유용한 표현 영면 U, 이건 영면 팁. 그래서 그런 표현들 the bottom line is that 누구든 안 쓰거든. 근데 그런 것들을 조금 한번 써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여러분 써봐야 여러분 것이 되고 안 쓰면 그냥 여러분은 알고 넘어가는 표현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평상시에 제가 팁입니다.
예, 제 팁이 모두 무조건 맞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진 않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효과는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의식해서 예, 그런 말로 한번 써보려고 노력을 해보시면, 의식해서 노력을 해보다면, 해보면 나중에 그게 무의식적으로 나오거든요. 네, 그렇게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보는 건 어떤가 싶습니다. Okay? That's it for today. 여러분, thank you for watching or listening. 들어주셔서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기까지. 여러분 의견 있으면 please leave your comments here. Okay, down below. 다음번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Until next time. Bye. Take care.